옥계동부초등학교.
오 학년 육 반!
야, 오늘 마치고 뭐 먹을래? 나는 순대가 좋은데.
뭐? 순대? 무슨 말이야. 순대 그딴 걸 누가 먹냐?
왜 그럴 수도 있지.
응, 아니야. 순대 맛없어. 야, 너 그리고 오늘 양말도 짝짝이로 신고 왔네. 준호야, 얘 양말 좀 봐봐. 어, 짝짝이다! 짝짝이래요. 짝짝이래요. 짝짝이래요.
왜 그래?
짝짝이.
그럴 수도 있지.
왜 그래? 그럴 수도 있지. 야, 근데 그거 다음 시간에 준비물이야?
어, 이거 색연필.
그럼 나 서랍에서 좀 가져올게.
그래.
아, 꿈이었네. 오늘 준서한테 가서 사과해야겠다. 준서야, 내가 오늘 할 말이 있는데 네가 어제 순대를 좋아할 수도 있었는데 존중해주지 못해서 미안해. 그리고 네가 어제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왔었잖아. 그런데 그게 좀 멋져 보이더라고. 그래서 나도 오늘 사과의 의미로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왔어. <laughs> 어, 근데 너 오늘도 짝짝이네.
어. <laughs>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사과해줘서 고마워. 우리는 좋아하는 색깔도 달라요. 외모도 달라요. 생각하는 것도 달라요. 꿈도 다 달라요. 방구 소리도 다르답니다.
응.
얼굴에 점, 개수, 지문 뭐 하나 같은 게 없어요. 달라서 너무 좋아요. 하지만 하나 같은 게 있어요. 친구를 존중하는 마음은 같아요.
사랑해요.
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마음이에요. 아참! 우리는 춤선도 달라요. 지금부터 우리의 다름을 보여드릴게요.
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.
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
어렵지 않아.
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.
바로 그거야.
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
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
물론이지.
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
행복해져요.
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야, 야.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건 바로 친구를 존중하기. 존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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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중.
움츠러든 어깨 뚝뚝 떨어뜨린 고개, 너의 세상을 바꾸는 데는 대단한 게 필요한 게 아닌 걸 넌 마주할 거야. 너의 두 손 잡을 거야.
똑같은 하루에 떨어진 너의 미소가 교실을 밝힐 수 있게.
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
행복해져요.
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
만들어보자. 할 수 있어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영원히.
행복한 학교, 행복한 교실 문화 정착을 위한
학교폭력예방캠페인 교실에서 찾은 희망 옥계동부초등학교 오 학년 육 반이 함께합니다. 화이팅!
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영원히.